동동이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동동이들 사랑해요. 곧 영상이 시작합니다. 고고싱! 네, 동동이들 평화 유한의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장애가 없는 세상이라면 이라는 상황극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Go! Let's go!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긴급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2021년 8월 6일자로 장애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제 차별 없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기뻐해주세요. 야호! 만세, 만세, 만세! 뭐라고? 장애가 없어졌다고? 그럼 나도 이제 걸어다닐 수도 있고 모든 사람이 평등해질 수 있는 건가? 진짜 걸어지네. 야, 신기하다. 진짜 장애가 없는 세상이라니 꼭 꿈만 같아. 나도 이제 걸어다닐 수도 있다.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장애가 없는 세상은 정말 정말 행복하구나. 너무 눈물 난다. 동동이들한테도 빨리 알려줘야지. 동동이들 이제 장애가 없어졌대요. 너무 신나요. 오, 예! 오, 예! 네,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장애가 없는 세상이라면 이라는 상황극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먼저 뉴스 앵커가 돼가지고 장애가 없는 세상이라는 걸 알리고, 그리고 제가 기뻐하는 식으로 이렇게 연기를 해봤는데, 오늘 영상 어떻게 유익하게 보셨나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진짜로 장애가 머지않아 다 없어지고 모두가 평등한 사회였으면 좋겠네요. 안녕 동동이 동발 유마 안녕 바이바이.